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타노스 라마입니다. 아, 제가 요즘에 피모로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. 막 킬라마, 아니면 라마다니, 아니면 라마코스 너무 많이 나왔잖아요. 근데 제가 봤더니 한 명 더 있었어요. 그럼 제가 바로 팀에다가 넣어봤는데 한번 보시죠. 여기는 없는데 한번 424, 433으로 바꿔볼게요. 바로 브루노 라마스입니다. 그러면 오늘은 뭐 할 거냐면, 오늘은 얘를 오진으로 만들겠습니다. 아, 제가 딱 라마다니를 오진으로 만들었잖아요. <clears throat> 남아있는 게 8진이었고 5진이었고 5진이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고 나머지는 다 날라갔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얘를 오진을 만들겠습니다. 오진을 못 만들면 똑같은 조건으로 바로 춤을 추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오진을 만들어 볼게요. 오, 강화 말고요. 그럼 바로 오진. 진진 다 있습니다. 그럼 평화롭게 깔끔하게 하면 됩니다. 일단 첫 번째 진화부터 10 때려볼게요. 뭐야 이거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이거 어때 그러면? 그럼 난 민재 반응 보고 볼게. 나 컴퓨터 하면 안 볼 건게. 나 컴퓨터 하면 안 볼 건데 민재 반응 보면 볼게 그러면.
오케이, 오케이.
여러분도 민재 반응 보고 맞추세요.
시작. 눌러봐.
제가 한번 뒤돌고 눌러볼게요.
눌러봐.
눌러볼게.
오케이, 오케이.
뒤돌았지? 방송에다 뒤돌았다. 하나, 둘, 셋.
눌러, 눌러, 눌러.
말이 없어. 아, 말이 해야지. 나 속여야지.
와, 미친.
오진을 만들어봤습니다. 이야, 레전드 형님이네. 그러면 바로 다음 영상에 이 새끼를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다음 영상에 봐요. 타바!